방송도 엄청 커요. 저 뿌리 보세요. 저게 둘레만 1m 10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요건 오엽송이라는 거고요. 또 대형 또 있어요. 저쪽에. 여기 보면 이것도 엄청 크죠. 이것도 엄청 크고 이 뿌리 부분만 있죠. 그게 1m 12 둘레가 넘어요. 그리고 요거 옆에 있는 거, 요게 다발송이라고요. 저 밑에 보세요. 뿌리 부분이 저렇게 이렇게 된 것이 없거든요. 드물거든요. 이게 굉장히 희귀송이에요. 이런 것들이. 저는 이제 이렇게 크고 좋은 거, 희귀송 이런 것들을 수집해서 심어 놓은 건데, 요것은 이제 반송이고요. 반송. 이제 그리고 요것은 이제 그냥 소나무인데 잘 하면 요거 이제 요거 빨갛게 물드는 거 단풍나무. 예. 여기인데 요거 정원하실 분 있으시면 가져가시면 돼요. 정원하실 분은 요거 다 갖다가 카페 하시거나 카페 하시는 분들도 되고, 뭐 정원 하시는 분들, 집에 좋은 정원 하시는 분들 있으면 갖다가 사다가 쓰시면 되고, 그 캐 가는 것은 아무 때나 캐 가셔도 돼요. 나무 사업을 하시는 분도 가져가셔도 됩니다. 가져가실 때는 아무 때나 가져가세요. 뭐 돈만 주시고 아무 때나 가져가시면 됩니다.
여기 이제 안면도 수목원에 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꽃이 있는데 한 박스.